안녕하십니까, 황규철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가끔 하는 부부싸움은 소통이다, 그러나 과하면 이혼 전 단계까지 갈 수 있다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가급적 부부싸움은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살면서 부부간 말다툼 정도의 부부싸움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정도가 지나치면 안 되겠죠. 물리적 폭력을 가하거나 서로 이렇게 손찌검을 한다거나 그러면은 감정의 골이 깊어져 가지고 나중에 이혼할 확률이 큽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결혼 생활을 하면서 부부싸움을 한 번도 안 했다면 거짓말이겠죠. 말다툼 정도의 부부싸움은 저도 가끔 합니다. 주로 열의 아홉은요, 돈 문제로 보통 싸우고요. 그 다음에 자녀교육, 육아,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티격태격 합니다. 그렇게 크게 많이 싸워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 돈이 많으면은요, 싸울 일이 거기 없습니다. 세상 일이 참 그렇습니다. 안타깝게도 이게 현실입니다. 물론 제가 본 세상은 <laughs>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는 세상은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주변에 보면은 거의 열의 아홉은 돈 때문에 싸우는 거를 많이 목격을 합니다. 너무 자주 부부싸움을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부부싸움을 자주 하다 보면요, 이혼하기가 쉽습니다. 부부싸움을 하다 보면요, 할 말 못할 말 다 하게 되거든요. 그러다가 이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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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막 그런 얘기를 하다가 실제로도 점잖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도 서로 서류 이렇게 써가지고 가정법원까지 간 그런 분들도 제가 봤습니다. 설마 저런 분들까지 저런 경우까지 겪었을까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이거는요, 사소한 문제 때문에 이혼도 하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서로 조심을 해야 됩니다. 다행히도 저는 크게 물리적 폭력까지 가는 그런 싸움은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었습니다. 앞으로도 그럴 거고요. 습관인 것 같아요. 만약 그런 싸움까지 간다면요, 그때는 아마 끝장을 보는 성향이 있어 가지고 아마 저도 스스로 이렇게 조심을 하고 <laughs> 그런 편입니다. 제가 해병대 장교 근무할 때 상관들이 저를 제일 무서워했습니다. 제가 꼭지가 돌면은 사고가 크게 날 것 같아서 조심조심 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저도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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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군생활 하다가 아무 사고 없이 군대를 전역했는데, 부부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웬만하면은 참거나 다른 데 가서 푸는 게 좋습니다. 노래방 가서 노래를 부르거나, 이게 골프를 친다거나, 실내 골프 있잖아요. 그런 거 친다거나 그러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부부끼리 그거를 풀면 안 돼요. 부부끼리 상대방을 스트레스를 푸는 그런 대상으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꾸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요, 부부끼리 말을 안 하고 이제 외면을 합니다. 서로 외면을 하고 감정의 골이 깊어지는 거죠. 이렇게 외면까지 가다 보면은 거의 별거 수준이라고 봐야 돼요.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진짜로 이혼을 하는 그런 케이스를 종종 봅니다. 이럴 경우는요, 사실 서로 손해고, 서로 일을 할 때도 바깥에서 남자 같은 경우는 일을 많이 하고 요즘 여자분들도 사회활동 많이 하잖아요. 일을 많이 하잖아요. 일이 잘 안 풀립니다. 가화만사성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이런 얘기를 하는지 자연스럽게 알게 됩니다. 이태리에서 지금은 기독교 국가죠. 이태리가 예전에는 기독교 국가가 아니고 로마 시대에는 기독교가 공인되기 전에는 다신교 국가였어요. 그래서 신만 많을 때는 30만 명 이상 되는 신을 섬겼습니다. 신 중에서 특이할 만한 신이 있었는데요. 부부싸움을 수호하는 수호신이 있었습니다. 중재를 해주는 거죠. 이름이 비리프라카 여신입니다. 비리프라카 여신 앞에 가면요, 한 사람이 여신한테 얘기를 하면 다른 사람들은 말이 끝날 때까지 경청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서로 얘기를 하는 거죠. 남자가 이런 불만 저런 불만 막 얘기를 해요. 여자분은 가만히 경청만 하는 거죠. 그리고 여자분이 여신 앞에서 막 이런저런 얘기를 막 해요. 불만하고 막 기타 여러 가지 부분. 그러면은 남자분도 계속 그거를 경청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한 사람이 말을 하면은 한 사람은 듣고 있고, 한 사람이 또 말을 하면 한 사람이 듣고, 이렇게 계속 듣다 보면은 상대방의 입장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 그러면서 조금씩 풀리고 다시 가정으로 복귀를 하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참 지혜로운 것 같아요. 그런데 현대인들은 상대방의 얘기를 잘 안 들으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나도 잘났고 상대방도 잘났고, 너만 잘났냐? <laughs> 나도 잘났다. 그러면서 상대방을 무시하고 경청하지 않으려고 그러고, 그래서 그런 감정의 골이 깊어져 가지고 이혼까지 가는 그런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주변에 보면요, 진짜 소송까지 서로 하면서 몇 년씩 끌어가면서 있는 정 없는 정 다 떼어버리고 이혼하는 그런 경우도 제가 봤습니다. 정말로 안타까운 그런 사례인데 거기까지 갈 필요는 없죠. 로마 시대에 부부싸움의 수호신 비리프라카 여신의 사례를 생각해 가지고 부부싸움 할 때도 한 사람이 얘기를 하면요, 경청해 줬다가 그리고 또 맞받아치고 그러면서 이거는 서로 소통을 하는 거거든요. 소통을 하는 건데 자기의 일방적인 <laughs> 얘기만 막 이렇게 속사포처럼 막 이렇게 싸버리고 딱 닫아버리고 그렇게 하면요, 물론 그런 사람들은요 사회생활 할 때도 똑같이 그렇게 아마 할 경우가 많을 겁니다. 독선적인 성향을 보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지만은 부부 사이에서는 말싸움 정도는 할 수 있다. 그런 거는 용납을 해야 되고요. 그렇지만은 더 이상 과하면은 아, 내가 별거 단계, 이혼 단계까지 갈 수도 있겠구나. 그런 거를 알아차려야 돼요. 스스로 그거를 알아차려야 됩니다. 예, 오늘 여러분들과 부부싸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결론은 제목에 다 나와 있어요. 가끔 하는 부부싸움은 소통의 관점에서 바라봐도 된다. 그렇지만은 부부싸움이 계속 잦아지고 서로 외면을 하고 그리고 그 단계가 넘어서면은 이혼까지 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렇기 때문에 경청의 자세를 갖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고요. 그리고 가정이 화목하고 가화만사성이 돼야지 주변 일이 잘 풀립니다. 서로 으르렁대고 서로 무시하고 감정 상하게 하면요, 될 것도 안 돼요. 예, 그게 초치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들 그런 경우를 겪어봤을지 모르겠지만은 가정이 화목해야지 주변 일도 잘 풀리는 거예요. 그거 모르면요, 사회생활 잘 못하는 겁니다. 수신, 재가, 치국, 평천하. 먼저 자기 자신을 수신하고 그 다음에 가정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치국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에 평천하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부부싸움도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조금 무거운 주제 부부싸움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왕이면은 부부싸움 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푸시는 그런 방법을 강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